안녕, 나는 한국연구재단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늘프야. 내가 속해 있는 한국연구재단은 학술 연구 개발 활동 및 관련 인력의 양성, 활용 등을 효율적이고 공정하게 지원하는 공공기관이야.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속가능 경영을 추구하며 상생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 있어. 잠깐! 혹시 너 지속가능 경영이 뭔지 알아? 지속가능 경영이란 환경적 건전성, 사회적 책임성, 경제적 신뢰성을 바탕으로 지속가능 발전을 추구하는 경영을 뜻해. 재단은 연구관리기관으로서 친환경적인 연구지원 제도를 추진하며 이에스지 경영체계를 확립하고 선도해 나가고 있어. 우리 함께 한국연구재단이 선도한 지속가능 경영 활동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 재단은 창의적 연구를 통한 지식 가치 창출과 인류사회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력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협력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어. 대표적으로 동서양 명저 번역을 통해 학술 성과의 세대 간 전수를 지원하고 명저를 이해하기 쉬운 우리말로 번역함으로써 일반 대중의 명저에 대한 접근성을 제고하는 명저 번역 지원 사업을 추진 중이야. 이에 분야별 전문성을 갖춘 중소출판사와 연계를 통해 지속적으로 침체하고 있는 출판 시장에 대한 상생 협력 체계를 구축했어. 먼저 명저 번역을 위한 여덟 개 분야 및 분류를 설정한 뒤 삼 년 주기로 분야별 전문성을 갖춘 중소출판사를 선정했어. 이렇게 분류된 번역 지원 과제들은 번역자 선정 및 원고료 지급을 통해 원고 번역을 수행하고 편집 및 도서 출판에 역량을 집중하여 우수한 동서양 명저 번역 도서를 출간하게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중소출판사에서 추진하기 힘든 명저 번역 출판을 재단과 협력을 통해 수행함으로써 명저 번역 도서 출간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고 지원받은 비용을 통해 경영 어려움을 극복하여 우수기업으로 도약하는 기반이 되었어. 한국연구재단도 이를 통해 우수 명저 번역 도서를 확보하고 전문성 있는 기업을 육성하여 협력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를 확보할 기회가 되었지. 이와 같은 상생협력을 통해 그간 여섯 개 출판사를 지정하여 총 이백육십삼 권의 도서를 출판했어. 또한 중소출판사에 약 이십오억 원을 지원하는 상생협력 추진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고 말이야. 한국연구재단은 앞으로도 위와 같은 파트너를 발굴, 육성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지속가능한 상생협력을 위해 노력할 예정이야. 지금까지 살펴본 한국연구재단의 지속가능 경영 활동 어때? 상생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재단의 부단한 노력이 느껴졌을까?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한국연구재단 홈페이지에 이천이십사 년 한국연구재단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참고해줘. 그럼 우리 또 보자. 안녕!